안녕하세요. 티아이에스코리아 고객 여러분, 유기량 대표입니다. 제가 2005년에 이민 컨설팅 사업을 시작해서 벌써 올해로 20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약 한 1,400여 명이 영주권을 받은 것 같고, 저도 이제는 영주권자이며 2019년부터는 미국에 주로 거주하면서 이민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업적으로 다양한 분들을 만나고 새로운 기회도 생기고 있는데요. 미국에 이민 오는 분들도 이제 이곳에서 새로운 분들을 만나고 새로운 기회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기회인지 독인지 그것은 경험을 해봐야 알 수 있겠죠. 코로나 이후에 실물 경제가 더 나빠지고 있는데요. 인건비, 원자재, 가격 상승 등 소비자 물가가 점점 높아지고 있으며 오픈한 지 1년도 안 된 가게들이 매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업을 해야 할까요? 아니면 취업을 해야 할까요? 취업이 훨씬 좋은 선택이지만 40대 이후에 미국 오는 분들은 취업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사업을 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대부분 손해를 보고 사업을 접거나 사기를 당합니다. 그 이유는 사람을 잘못 만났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미국에 사는 한국 분들이 하시는 명언이 있는데요. 공항에 누가 픽업 왔는가에 따라서 그분의 직업이나 사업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마중 나온 사람이 세탁소를 하면 세탁소 사업을 하고, 청소 관련 일을 하면 그와 관련된 직업이나 사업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사기꾼을 만나면 사기를 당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티아이에스코리아의 E2 고객은 제가 마중을 나갑니다. 그럼 이분들은 어떤 사업이나 직업을 가지게 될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티아이에스코리아 고객들은 저를 만나셨기 때문에 미국에서 안정적인 경제활동을 하시며 가계소득이 월 1만 불 이상은 벌게 되실 것입니다. 그게 E2 플러스의 핵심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캘리포니아 풀러턴에서는 3인 가족이 1만 불은 벌어야 미국에 잘 왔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기준은 경제적인 부분만을 고려했지만 정서 부분까지 고려한다면 금액적으로 결정할 수는 없죠. 여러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금액적으로 말씀을 드린 것인데, 실제로 LA나 오렌지 카운티에 사시는 분들이 공감하는 금액이며 대다수가 가계소득으로 1만 불 이상은 벌고 싶어 하십니다.
앞으로 티아이에스코리아의 E2 Plus 통해 미국에 오시는 가정은 가계소득이 1만 불이 넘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런 확신에 찬 믿음을 줄 수 있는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첫 번째, 티아이에스코리아 유일한 대표인 제가 미국에 갓 그룹을 설립하였고 계열사로는 알로하 하와이안 BBQ 5개의 매장이 현재 영업 중에 있습니다. 2025년 상반기에 또 다른 어떤 K BBQ 브랜드와 카페와 베이커리를 접목한 브런치 카페까지 런칭할 예정입니다. 제가 직접 설립하고 운영하고 있는 사업체를 통해 미국에서 안정적인 이민 생활을 시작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게 저의 목표이고 꿈입니다. 둘째, 2023년에 E2 플러스를 런칭하면서 티아이에스코리아는 다른 이주 업체와는 결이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2025년도에 E2 플러스 시즌2는 시즌1보다 더욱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제가 직접 운영하여 검증된 브랜드를 통해 E2 비자를 취득하고 미국에서 기대했던 생활이 시작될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에 입국하여 처음 만나는 사람이 저라면 여러분이 꿈꾸던 캘리포니아 드림이 현실이 될 것이며 반드시 성공적인 미국 정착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빛 좋은 개살구는 겉으로 보기에는 좋으나 내실이 없는 경우를 비유적으로 이루는 한국 속담이죠. 비슷한 뜻을 가진 속담들로 속빈강정, 빈수레가 요란하다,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없다 등이 있습니다. 아직도 많은 분들이 회사의 겉모습만 보고 업계 1위, 100% 승인이라는 허위 광고에 속아서 이민 사기를 당하고 있는데요. 제 유튜브만 잘 봐도 사기는 안 당할 것입니다. 왼쪽에 이미지가 나오고 있죠. 제가 한국에서 요리 학원을 운영했던 이유는 E2 비자를 받기 위해 아무런 준비 없이 신청했다가 미국에서 망하지 말고 조리 기술을 배운 뒤에 자신감을 갖고 외식 사업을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주방장들이나 어떤 직원들의 어떤 곤조 이런 말이 있는데 한국이나 미국이나 전 세계 어디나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특히 기술을 배우라는 것이었습니다. 티아이에스코리아가 왜 다른 이주 업체들과 다른 회사인지 이제 아시겠나요? E2 상품을 판매하기 전에 투자자가 망하지 않도록 준비해주는 회사입니다.
셋째, 알로하 하와이안 바베큐는 불황이 없는 메뉴입니다. 주 고객층은 외식 구매력이 높은 히스패닉이시며 또 경기와 상관없이 늘 안정적인 매출 유지가 최대의 강점입니다. 지금 같은 불경기에도 한결같은 수익을 보장하는 메뉴들이 이렇게 있죠. 지금 보이는 자료가 실제 매장의 매출과 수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프가 들쑥날쑥한 모양이 아닌 늘 비슷한 모양의 그래프죠. 티아이에스코리아 E2 투자 비자 고객들은 한 달에 1만 불 이상은 벌어갈 수 있는 매장만 E2 비자로 사업을 할 것입니다. 넷째로 본사가 직영으로 오픈하여 안정적인 매출을 만들어 놓고 투자자에게 사업체를 판매할 것입니다. 이렇게 진행하면 좀 더디겠죠. 하지만 전통적인 투자금을 받고 새로운 지역에 매장을 차려주면서 진행한다면 본사는 더 빠르게 성장할 것입니다. 그러나 갓그룹은 여러분 한 가정 한 가정이 미국에서 1만 불 벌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수익이 1만 불 될 때까지 본사가 열심히 키워서 여러분이 E2 비자로 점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티아이에스코리아는 제가 이 이민사업을 하는 마지막까지 브로커 상품을 판매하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는 브랜드가 E2 상품이 되며 취업 이민도 브로커 상품을 판매하지 않을 것입니다. 즉, 여러분이 이마트나 시장에서 물건을 구매하지 않고 산지 직송으로 구매하여 싸고 질 좋은 상품을 구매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티아이에스코리아는 크리스천 기업입니다. 저는 오늘도 고객들의 성공적인 미국 정착을 위해 새벽 예배에 가서 기도하고 왔는데요. 미국 이민의 시작을 저 유기량과 함께 하시면 미국에서 1만 불 이상의 소득이 가능합니다. 특히 40대 중반 이후에 자녀들과 함께 미국 이민을 결정한 분들이라면 꼭 저와 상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이 경제적인 준비 없이 미국에 오면 내가 이러려고 미국에 왔나 하고 한숨만 쉴 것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